잡지류 좋아해. 잡지류 좋아하고 어, 그 부산에 무슨 옛날 책 파는 시장 있어. 옛날 책 파는 시장. 그래서 예전에 놀러 갔었는데 거기에 어린이 과학동화 최근판이 있는 거야. 그래서 안 본 지 몇 년 넘었으니까 중학생? 고등학생 때부터 구독 안 해갖고 그래갖고 어 이거 얼마예요? 그러니까 이천 원 하길래 그거 사갖고 집에 와서 봤는데 재미없더라. 옛날 만화가 재밌었어. 그러니까 나이가 먹어서 재미없는 게 아니라 최근 만화들 별로였어. 그때 그 맛이 안 난다고. 근데 사실 목적은 좀 다른 거였어요. 이 책방 골목에 간 목적은 이거거든요. 이게 빅토리 메이플 스타 이십일이라는 책이거든. 수학도둑 코믹 메이플 스토리가 아니야. 이게 뭐냐면은 여기에 그 반짝이는 별이라는 이펙트 쿠폰이 있거든. 이거 초안 한정으로 준 쿠폰인데 이게 현금 이백만 원이 넘어. 그래갖고 책방 골목 가갖고 빅토리 메이플 스타 있어? <laughs> 빅토리 메이플 스타 있어? <laughs> 그래서 뒤져봐. 음, 메이플, 메이플 없네. 실제로 그러다 얻어 걸린 경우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나중에, 아 지금은 더 싸졌으려나? 뭐 메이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거 집에 진짜 이십일 권 미개봉 있으면 찾아보세요. 거기 초안본에만 쿠폰이 들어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만약에 집이 부유하다 그러면은 그냥 쿠폰 번호 긁어갖고 저한테 메일로 보내주세요. 찡긋. 별 따다줘! <laughs> 나 별 따다줘! 오랜만에 책 쇼핑이나 해볼까? 보석. 투명한 보석 비누 교과서. 어, 이거 뭐야? 보석 비누? 와, 쩌는데? <laughs> 야, 만들어보고 싶다 이거. 와, 개 이쁘다. 왜, 왜 이렇게 보석을 좋아하냐고? 아, 이거 내가 말 안 했나? 그러니까 옛날에 막 시장에 가잖아. 그러면 애들은 막, 막 홀리는 분야가 있어. 빵집 앞에 서 있거나 아니면은 뭐 저도 빵집과 오락실과 떡볶이 집에 새고 그랬거든요. 근데 저는 그 높은 확률로 제가 딴 길로 새는 집 곳이 있어요. 어디냐면 <laughs> 엄마가 저를 잃어버렸다. 그럼 저 어디 가면요, 저는 금은빵 집 앞에 있었어. <laughs> 저는 금은빵집 앞에 갖고 <laughs> 멍하니 금이랑 보석을 구경하고 그랬어. <laughs> 오, 신비로워. 저는 그러니까 그런 거 나를 장식하고 막 그런 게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금과 보석이 좋았어. <laughs> 제가 캐릭터가 공룡이잖아요. 그래서 그 어떤 느낌이냐면 그 드래곤처럼 자기 lair에다가 <laughs> 금이랑 보석을 박박 긁고 와. 그리고 거기다 쌓아두고 살고 싶어 나도. <laughs>
공룡이 아니라 까마귀였.
<laughs> 제가 막 어릴 때부터 별로 탐욕 같은 게 없었거든요. 어릴 때 갖고 싶은 게 그런 게 없었어요. 그냥 노스페이스 패딩, 뭐 힐리스, 뭐 그런 물건들 있잖아. 아, 닌텐도 좀 갖고 싶긴 했다. 별로 물욕이 없었거든. 그렇게 뭐 돈 욕심 그런 건 없거든요. 근데 <laughs> 금 욕심이 있어. <laughs> 그러니까 어릴 땐 그냥 이쁜 게 좋았고 <laughs> 지금은 그냥 <laughs> 그 돈이 되니까 좋더라고. 금방 같은 데 가면 와, 이 자그마한 게 삼백육십오만 원? 그러니까 그런 걸 좋아하잖아요. 약간 디자인적인 걸 좋아하니까 보석과 금이 그거의 정수라고 해야 되나? 물욕 없다며? <laughs> 사람이니까 조금은 있지. 그게 중점된 건 아니지만은. <laughs> 근데 저는 그런 거 하나 없어. 저가 끼고 다니는 장식물 중에 금 같은 거 하나도 없어. 뭐 약간 끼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갖고 옆에 팔찌, 뭐 목걸이 그런 거 금 하나도 없고 주변 사람들을 사주죠. 그래서 저번에 뭐지? 작년 엄마 생일 때 같이 금은방 가서 엄마 탄생석이 토파즈거든요. 그래서 그 목걸이까지 다 해주기에는 너무 비싸갖고 엄마 탄생석이랑 그 알 큰 거 하나 사고, 그리고 거기 뒷부분에 이제 금 같은 거를 칠해갖고 펜던트 알을 만들었죠, 테두리를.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다른 여러 가지 금 목걸이에 끼면 돼갖고, 그래서 거기 가서 엄마가 좋아하는 엄마 탄생석 목걸이 사주고 <laughs> 엄마, 엄마가 직원이랑 얘기하고 있으면 옆에서 와, 이 집에는 이런 광물도 취급하네? <laughs> 침 질질. <laughs> 나중에 돈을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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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벌면은 금은방을 하나 <laughs> 운영해보고 싶. 농담입니다. 선캐쳐? 선캐쳐가 뭐지? 아, 이거 알아요. 이거 소품샵 가면 많이 봤는데. 이, 어, 엄마 좋아하겠다. 하나 사줄까? 그러니까 이런 거야. <laughs> 구매 목적이 내가 쓰기에 뭔가 좀 그래. 그래갖고 맨날 이런 거를 이 탐욕을 다른 사람들 사주는 데 쓰. <laughs> 그래서 그 옛날에 막 소품샵 가면은 어, 이거 이쁘네? 하면서 막 그 주변에 아는 여자애들한테 사주고 막 그랬어. 그래서 소품샵 같은 데를 남자애들 별로 안 좋아해. <laughs> 왜냐면은 그것보다도 사실 뭐라 해야 될까, 그 게임숍 가는 게 낫지. 나는 그냥 둘 다 가거든. 둘 다 가. 어? 너 우리랑 같이 가주는 거야 하면서 매너 있음을 어필하면서 동시에 나의 욕구를 충족하는지. 와, 이 집 괜찮네 하면서 음, 인테리어가 음, 뭐 이런 물건도 팔아와? 이거 단가가 <laughs> 얼마지 하면서 소품샵에서 <laughs> 구경하고, 그리고 내가 마음에 드는 걸 골랐는데 내가 사기엔 좀 그렇잖아. <laughs> 그래갖고 야, 이거 너 잘 어울릴 것 같은데? 하면서 내가 사줄게, 오랜만에 봤는데 하면서 <laughs> 사주고.
샵 가서 핸드폰 악세 선물해주고 그런 건가요?
그러니까 그런 거지. 준보석 검색하면 상대적으로 싸고 예쁜 보석들 많아요. 근데 사실 뭐 보는 게 재밌는 거야. 와, 쩌네? <laughs> 나쁘지 않네? 근데 봐봐, 보석 같은 거 보면은 막 그런 사이트 같은 데 보면 다 여성향이야. 왜냐면은 액세서리에 대한 실구매자가 대부분 사실 여성이란 말이야. 그래서 뾰족하고 뭐 날카로운 이미지 막 그런 것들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나는 그런 거 있으면 좋잖아. 막 <laughs> 금으로 금으로 만들어진 막 엑스칼리버 같은 거 <laughs> 중간에 루비 밖에 있고 그런 건 안 파나? 아, 그런 거 하나 나중에 갖고 싶네. 아니면 막 방패. <laughs> 아예 보석 사다 디자인 맡기라고? 아, 나중에 재밌, 재밌을 것 같은데. 그러니까 판타지 소설 같은 데 보면 드래곤들이 그런 거 모으는 이유가 있다니까? 지들이 쓰려고 모으는 게 아니야. 그냥 본인들의 심미적 만족감을 위해서 하나둘씩 사서 모으는 거지. 야, 야 반지랑 그런 거 사갖고 다 끼고 다니는 애들이 어딨냐. 다 집에 장식해두는 거지. 판타지는 드래곤들도 그런 물욕이 있다는 거지. 근데 금으로 만들어진 엑스칼리버. <laughs> 개비싸겠다. 좀, 좀 자, 도금만 해하고 한 십팔 케이, 십팔 케이 도금해하고 <laughs> 집에 걸어두고 싶다. <laughs> 화이트 골드 어떠냐고? 나쁘지 않네. 까마귀라고? 까마귀가 뭐 나빠? 까마귀가 못돼서. 박물관 있어도 안 이상할 것 같은데. 제가 박물관을 더 좋아해. 제가 박물관 가는 거 좋아하거든요. 막 신라시대 금각 보면은 거기서 침 줄줄 <laughs> 큐레이터가 끌고 가는 거 아니냐고. 은유적인 표현이지 진짜 가서 침 줄줄 흘리진 않습니다. 전시회도 좋은데 스무 살 초 때는 너무 바빠갖고 전시회를 제가 가고 싶어도 못 갔고, 이제 여유가 생겨갖고 전시회 좀 가려고 하니까 어 <laughs> 다 취소. 나중에 여유가 나면은 전시회나 박물관 갔다 오면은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. 거기 가서 금으로 내 엑스칼리버 하나 줘. <laughs> 하나만 주라! <laughs> 그러면 안 됩니다. 여러분들 손 대시면 안 돼요.